과거에 도심권, 강남 접근성이 불편했던, 가기 어려웠던 지역들이 지티엑스가 개통됨으로 해서 용산, 삼성, 판교를 칠, 팔 분에서 삼십 분 내에 도착할 수 있다고 하면 그 지역의 입지가 어떻게 될까요? 입지 가치가 백팔십 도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럼으로 해서 네, 최근에 지티엑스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티엑스 A 노선, B 노선, C 노선은 착공이 확정이 됐고요. 특히 A 노선 같은 경우는 착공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삼, 사 년 후에 개통할 예정이고요. 최근에는 지티엑스 D 노선까지 얘기 나올 만큼 부동산 시장 가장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다. 왜 그러느냐? 다들 아시는 것처럼 최근에 이제 집값 상승 가장 첫 번째, 집을 투자하거나 매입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바로 직주 근접이죠. 바로 서울이나 서울 도심권이나 여의도권역이나 특히 강남권역의 접근성이 얼마나 좋은지에 따라 집값이 결정되는데요. 서울권역, 특히 수도권 지역에 앞으로 집값을 결정할 가장 큰 이슈가 바로 지티엑스 노선이고요. 그 중에서도 지티엑스 A 노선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 그러느냐? 지티엑스 A 노선, 도심권과 강남권, 특히 판교 라인을 연결시키는 노선이고요. 유일하게 착공에 들어갔고 앞으로 삼, 사 년 후에 개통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시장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가장 클 것이고, 지티엑스 A 노선이 완공이 됨에 따라 B 노선, C 노선의 집값 또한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지티엑스 A 노선이 가장 중요한 노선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 내용은요. 지티엑스 A 노선이 개통 시에 최대 수의 역세권은 어디가 될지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네, 지티엑스가 서울권, 특히 수도권의 집값을 결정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티엑스가 광역철도망으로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왜 그럴까요? 보통 지하철에 거의 세네 배 빠른 속도로 서울 외곽에서 도심이나 강남권까지 삼, 사십 분이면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정말 외곽에서도 서울 도심권, 강남권을 확실하게 이용할 수 있는 직주 근접이 가능하겠죠. 그만큼 향후 지티엑스 역세권역이 되는 지역의 임대가와 집값 상승은 불보듯 뻔하다. 아마 개통 시에는 시세가 급등할 거로 예상되고요. 실질적으로 이용을 하게 되면 지티엑스의 가치가 주변 집값에 더욱더 반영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투자하실 때는 내가 투자할 지역이 지티엑스가 개통되는 역세권인지 아닌지를 보시고 투자할 수 있는 그런 투자 기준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티엑스는 교통의 혁명입니다. 삼사십 분 내에 서울 외곽에서 도심권까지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동산의 입지 가치 자체가 바뀌는 겁니다. 과거에 도심권, 강남 접근성이 불편했던, 가기 어려웠던 지역들이 지티엑스가 개통됨으로 해서 삼십 분, 사십 분 안에 출퇴근이 가능해지면 그 지역의 입지가 어떻게 될까요? 입지 가치가 백팔십 도 바뀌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해서 정말 교통의 혁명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겠고요. 단순히 지티엑스만 개통되는 것이 아니고요. 환승센터가 개발이 되죠. 많은 역세권 중에서 지티엑스가 또 환승되는 역세권역은 시간 단축과 기존의 지하철이나 버스 광역 교통망과 연계한 환승센터가 개발이 된다. 마지막으로 역세권역이 고밀도 개발을 합니다. 지티엑스 역세권역이 단순히 지하철, 지티엑스만 다니는 게 아니고요. 환승센터가 개발이 되고 주변 지역으로 상업지 같은 경우는 고밀도 개발, 또 주변 지역에 낙후돼 있던 지역은 정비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될 예정입니다. 따라서 그만큼 역세권 고밀도 개발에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티엑스 A 노선 개통될 시에 최대 수혜 역세권은 어디일까요? 파주 운정, 일산, 연신내, 뭐 용산, 뭐 삼성동, 판교 라인이 있지만 그중에서도 소액 투자하면서 정비사업까지 기대할 수 있는 역세권, 바로 연신내 역세권입니다. 왜 연신내 역세권역이 가장 큰 수혜 역세권이 될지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지티엑스가 서울 수도권 집값을 결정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 이유는 교통의 혁명입니다. 따라서 부동산의 입지가 바뀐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부동산의 입지, 사람으로 얘기하면 정말 팔자가 바뀐다라고 표현할 정도의 혁명이다. 두 번째, 지티엑스 개통되는 지역이 지역의 대장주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임대가와 집값 상승은 당연한 결과고요. 일부 역세권 같은 경우는 집값이 최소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정말 급등할 수 있는 요소를 갖추고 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역세권 고밀도 개발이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지티엑스 개통과 맞춰서 거기와 발 맞춰서 주변에 노후화된 지역은 정비사업, 역세권 공공개발이나 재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될 예정인데요. 지티엑스 A 노선, B 노선, C 노선이 확정이 됐고요. 착공이 들어간 노선은 A 노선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일산, 대곡, 연신내, 용산, 서울 역세권, 용산이고 삼성동, 수서, 판교, 성남, 용인, 동탄까지도 이어지기 때문에 그만큼 가장 중요한 노선입니다. 왜 그러느냐? 도심에서 가장 중요한 용산을 다닐 수 있는 노선이고요. 앞으로 강남은 삼성동이 중심이 되죠.
거기에다가 판교 역세권입니다. 최근에 일자리 가장 많이 늘어난 지역, 즉 용산, 삼성, 판교를 칠, 팔 분에서 삼십 분 내에 도착할 수 있다고 하면 역세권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정말 임대가나 집값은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런 차원에서 A노선 가장 빨리 착공이 됐고요. 앞으로 삼, 사 년 후면 완공이 될 수 있는 노선이고 이용을 할 수 있는 노선이기 때문에 A 노선을 중심축으로 해서 투자의 방향을 잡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로 지티엑스가 교통혁명이 되면서 환승센터, 거기다 역세권 고밀도 개발이 되는데요. 지티엑스 개통 시 시청과 강남 삼십 분 이상이 단축이 되고요. 수혜 인구만 거의 삼백만 명 가깝게 일어난다. 특히 삼십 개 역사 중에서 환승센터, 거의 대부분의 환승센터를 하기 때문에 삼, 사 분 안에 환승할 수 있을 정도로 사통팔달 전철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는 곳으로 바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전철 역세권이 개통되는 더블 역세권 이상 지역은 환승센터를 건립을 해서 앞으로 정말 수도권과 서울, 서울 안에서도 지하철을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역세권으로 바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A노선이 개통 시 최대 수혜 역세권 어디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연신내 역세권입니다. 왜 그럴까요? 많은 역세권이 있는데도 왜 연신내 역세권 주목해야 될까요? 이유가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로 어, 이천이십삼 년이나 늦어도 이천이십사 년도에 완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삼, 사 년 안에 지티엑스가 개통이 된다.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 상승폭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두 번째, 연신내 역세권역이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강남의 접근성이 굉장히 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지티엑스가 개통됨으로 해서 삼성역까지 십칠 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요. 판교까지 삼십오 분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으로 바뀌기 때문에 직주 근접이 완벽히 변화를 합니다. 특히 도심권이나 삼성동 접근성, 따라서 집값이 높은 판교 라인과 일자리가 지금 가장 많이 생기고 있는 판교 라인도 출퇴근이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 연신내 역세권을 주목해야 될 상황이고요. 바로 연신내 역세권, 한 정거장이면 서울역, 두 정거장이면 삼성, 셋, 네 정거장이면 성남 역세권이 판교입니다. 용인과 동탄까지도 이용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한 노선이고요. 연신내 역세권 지티엑스 A 노선 개통만 호재가 있느냐? 그게 아닙니다. 중요한 이슈가 있죠. 어, 정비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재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추진돼서 앞으로 삼, 사 년 내에 팔천에서 구천, 거의 만 세대 가까운 이주 수요가 있습니다. 이주를 하게 되면 주변 지역으로 옮겨가고 연신내 역세권으로 많이 몰려들고 오시겠죠? 그러면 임대가, 집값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주 수요로 인한 매매가 상승, 지티엑스 개통, 앞으로 삼, 사 년 후면 확실히 개통되기 때문에 큰 호재가 있고요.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로 해서 역세권 고밀도 개발과 주택재개발 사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역세권 쪽으로는 삼 대 신전략 거점으로 해서 아마 내년에 용역 결과가 나올 텐데요. 고밀도 개발, 상업 업무타운으로 개발이 되고 연신내 역세권 중에 일부 지역은 어, 재개발 검토 예정 지역 같은 경우는 본격적인 주택재개발 사업을 할, 추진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낡고 허름한 단독 다가구 다세대 주택들이 앞으로 이천 세대가 넘는 브랜드 대단지의 신축 아파트 단지로 바뀔 수 있는 그런 큰 호재를 안고 있는 지역이 바로 연신내 역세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딱 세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지티엑스 A 노선 최대 수혜 역세권 어디다? 바로 연신내 역세권입니다. 왜 그러느냐? 일단은 일억이 안 되는 소액 투자 가능하시겠고요. 지금도 더블 역세권입니다. 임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으시고 기본적인 시세 차익, 임대가 상승과 매매 차익, 거기다가 재개발까지 되기 때문에 정말 연신내 역세권 투자 일 순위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가격 상승폭이 일 차, 이 차, 삼 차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세 번의 시세 차익을 얻어갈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재개발 이주 수요에 따른 임대가 상승과 자연스러운 매매가 상승, 어, 현재 시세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상승폭을 보일 예정이고요. 이 차 상승은 언제냐? 앞으로 삼, 사 년 후에 개통될 지티엑스가 개통되면 현재 집값의 삼, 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삼 차 상승은 뭐냐? 바로 연신내 역세권 재개발이 본격화돼서 이 슬럼했던 지역이 신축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로 바뀌었을 때는 수익률을 정말 계산하기 어려울 정도로 시세가 급등할 수 있겠고요. 소액 투자함으로써 가장 높은 수익률과 큰 수익, 거기다가 아파트 입주권까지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키포인트는 뭐냐면 연신내 역세권 주변 지역 어느 지역 투자하셔도 기본적인 시세 차익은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하고 큰 시세 차익과 앞으로 대단지 아파트로 바뀔 수 있는 입주권까지 노릴 수 있는 지역은 재개발 검토 예정지, 앞으로 내년 후년에 본격적인 추진위원회와 동의서와 구역 지정을 받을 수 있는 지역에 투자하는 게 핵심 포인트고요. 그런 투자 포인트는 저희와 함께 임장활동을 통해서 투자하셔서 앞으로 큰 시세 차익과 또 아파트 입주권까지 얻을 수 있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